레레레레레레 자, 총알은 각자 한 발이 있고요.
응.
그리고 왼쪽 위에 뭘 내야 될지가 나와. 내 차례가 되면은 A, D로 이제.
아, 뭐야?
야, 싸가지 없는 놈 저거.
아니, 숫자를!
야, 나 감정 상해서 못하겠네.
숫자를!
아, 기다려줬더니 뻑큐를 해?
아무튼 내가 이거 Q야 하면서 낸 거야 방금. 만약에 Q가 아닌 거 같아.
응.
응.
그러면은 이제 옆 사람이 총 쏘는 거야.
쓱.
어. X 한번 눌러봐요.
아, 근데 라이어였어 도훈이가.
어, 누른 거네. 어, 맞췄다!
아, 이게 자기 전 사람 것만 얘기하면 돼?
어, 그렇네.
자기 전 사람 것만 거짓말 고발할 수 있는.
아.
뒤졌다. 나 그냥 계속 청새치 고발할게.
예?
<laughs>
너 잘 걸렸다, 이 새끼야. 야, 너 진짜 에이스 안 내면 너 그냥 너 총 쏠게 그냥. 나 진짜 해.
에이스 있어 나.
난 너만 쏴 그냥. 얘도 너 쏠 거야.
쏴봐 쏴봐 이 자식아 쏴봐.
응, 아니요. 나 카드 낼 거야.
<laughs>
그래서 그냥 심리전 해가지고 하는 거야.
이?
야야, 3개 구라다 이거.
네.
세 개, 야, 이건 거라도.
구라다 이거. 이거 구라다.
어떻게,
예?
X 눌러 X.
도나, 아, 도나 쏴봐, 쏴봐, 도나 쏴봐.
어떻게, 어떻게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됐어 됐어 됐어.
와, 아니, 이거를 날 못 믿네.
쏴버려 쏴버려. 에?
<laughs>
어, 도나 잘 가.
도훈 잘가.
잘 가고, 멀리 안 갈게.
아, 이런 미친.
아, 이게.
산 거 같은데?
어야. <laughs> 야, 야, 왜 이렇게 잔인하게 죽어 이거.
근데 진짜 좀 기분 나쁜 게 맞은편에 곰 아저씨가 너무 쳐다봐. 기분 나빠. 어떻게 맞짱 한번 뜨고 와?
<laughs> 아, 뭐야.
<laughs>
아저씨 뭔데요?
어떻게 봐?
그 도훈이 시점에서 안 보일 것 같아.
어디?
어.
어, 맞아.
응, 뒤에, 뒤에. 응.
아, 진짜 웃기.
어, 너 구라.
아, 아니야 임마. 첫 판에 한 칸 아니지
아, 까비.
어.
임마.
까비.
개 무섭다. 한
어, 한 방에.
번에?
<laughs> 꼴 좋다 이 녀석아.
<laughs>
활딱. 청새치 개새끼.
내가 아까 그거 한 거거든.
세 개요?
<laughs> 구라다, 구라.
세 개예요.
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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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.
아, 얘 진짜 구라야, 구라.
세 개를 해놨다고요?
구아야, 가보자.
진짜 레전드 구라.
아니
진짜 구라, 구라.
진짜 말이 안 돼.
해봐?
어, 술 따르는 소리 좀 조용히 좀 합시다.
오케이.
아유.
아, 이거 구라인데 이거를 봐주네, 아.
이거 구라.
아니, 이게
아, 예?
아
구라야.
아니, 지는 세 개 내고, 지는 세 개 내고.
<laughs> 구라네. 아이씨,
아, 나를 너무 못 믿는다.
죽어라.
나 안 죽어? 와!
아, 네 사람 아니네.
<laughs>
어, 뭐야? 아니, 뭐, 나 뭐야? 아니, 나 뭔데?
그의 유언, 나 안 죽어.
뭐야? 나.
아싸 좀 제발 제 옆에서 없애주세요.
<laughs>
아니야?
아, 왜 자꾸 여기에요?
구라야.
나 구라 아니야.
아이, 두 개를 낸다고?
<laughs>
어, 얘 실제야 구라야.
이건, 예?
실제 나 믿어?
아니야, 저 믿어요.
구라야, 구라야. 아니, 아니,
아,
믿어?
구라, 구라야.
진짜로. 어, 믿어요, 믿어요.
내가 널 믿겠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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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쿠아를 믿지?
네 얼굴.
<laughs> 어, 두 개를 내?
구라쟁이 새끼!
와!
응, 두 개야.
와!
<laughs>
어, 이 자식 명예로운 죽음하겠다.
어?
어?
어, 진짜 죽었어.
진짜로? 진짜로?
아니, 야, 잠깐만. 아니, 6분의
자꾸 한 번에 죽는데 이
야,
1을 다
사람?
너 운이 진짜 레전드긴 하다.
터진다는 건
그니까 운이 왜 저래?
운이 안 좋았어야, 진짜. 난 너무 속상해.
아니, 퀸이 두 개라고 벌써 첫 판부터?
네.
나도.
속상해.
<laughs> 두 개를 도나.
너무 속상해.
아니, 나 키가 익숙하지 않아. 이거
어, 야, 딴 말하는 거 보니까 구라다 이거.
아니야, 나 구라 안 쳤어.
아, 저 고도의 심리전.
구라야, 구라.
아니야, 아니야. 나 구라 안 쳤어.
구라잖아.
응, 아니야.
근데 이거 구라 그거 어떻게 해요?
X.
응. <laughs> 그냥 물어만 봐.
테이블탑 시뮬레이션 하러 갈 사람?
<laughs> 물어만 봤어. <laughs> 물어만 아니. <laughs>
아직 2시간 안 지나서 환불 가능.
정혜진님 잘 가요.
한 방에 가.
야, 뭐야!
아, 진짜 한 방에 가는데? 아니 다들 똥손이네.
허접이네. 터가 별로야?
어, 좋았어. 오른쪽이 나잖아. 뒤졌다 닌. X에다가 돈 곱해놓는다 나.
왜? <laughs>
나 제대로 낼 거야.
나 X에다 돈 곱할 거다.
고발해봐. 나 계속 제대로 낼 거야.
아니
할 거야. 나 할 거야. X 나 계속 할 거야.
계속해.
정혜진님 거 받고 제가 가겠습니다.
야, 이거 구라다.
나도 갈게.
진짜 구라다.
야, 아니, 잠깐만. 세 개가 어떻게 나와?
나 진짜야. 어?
도나.
아이, 구라야.
나 진짜야.
난 한 놈만 패.
<laughs> 날 믿으라니까?
<laughs>
<laughs>
구라야. 구라.
난 한 놈만 패. 나 너 때릴 바에 나 자결해.
미친놈, 미친 개가. 아, 나 뭐야? <laughs> 아싸, 왜 이렇게 못해?
알았어!
또 3개 내줘.
또 세 개?
<laughs>
알았어, 오케이, 나도 내.
미친놈이네, 이거.
어야, 구라야, 구라야. 나 진짜 세 개였어.
아니. 너는 날 믿어. 어.
아, 역시 누워있는 게임이야, 이거.
<laughs>
아, 진짜. 아, 조커였어. 아,
빵!
빵!
나 진짜 킹 세 개였단 말이야.
아, 진짜로? 아.
어, 나 지금까지 구라 친 적 한 번도 없어.
큰일 날 뻔했네.
난 왜 자꾸 누워있는 거야?
나도 아까 3개 낸 거 진짜였어. 응.
나는 단 한 번도 거짓말을 안 한 적이 없어.
<laughs> 아이씨, 자랑이다.
또 세 개라고? 또 세 개라고?
자랑이다.
<laughs> 어, 세 개 있어.
또 세 개라고?
세 개 있는 건 어떡해?
야, 좀 싸봐.
아, 오케이.
한번 싸봐. 코가에 싸봐.
그러니까 이거 말 안 된다. 이 구라쟁이.
아니, 세
난 거짓말 친
이걸 또.
개 있는 걸 어떡함?
사람 아니!
진짜네.
세 개 있는 걸 어떡함?
뭐야, 이 사람!
야, 쟤도 미친놈이네.
운이! 운이 이게 무슨 일이냐고!
<laughs> 세 개 있는.
얘들아, 테이블탑 시뮬레이션 하면 안 돼?
아, 지랄, 지랄, <laughs> 지랄.
아니, 이거 말 안 돼. 아니, 아, 다 큐잖아!
아싸는 언제 오는 거야?
그러니까. 언제 오는 거야?
아, 지각을 이렇게 해.
얘들아, 나 그냥 한숨 자고 갈게.
<laughs>
그래서 끝나면 깨워.
세 개?
구라.
어!
구라.
<laughs>
와.
아, 조커 성공했어.
아니, 세장 왜 이렇게 잘 나와?
진이야. 가라.
아!
<laughs> 둘.
어, 왔어?
테탑시 하자.
응.
너도 당해봐. 너도 당해봐. 이게 진짜게요? 가짜게요?
가짜요.
진짜.
야! <laughs>
아, 자, 쿠아 진짜 게임에다 돈 얼마나 지른 거야?
예?
그니까
아, 이거는
너
핵 쓰는 거 신고할게요.
야, 지금 몇 장이 나온 거야, 지금?
그럼 나도 받고 2장.
몇 장인지 못 세겠어. 예?
<laughs> 아니, 자기야, 못 믿어?
예? 자기요? 자기는 얘 평소에 연락도 안 하면서.
아, 이걸 믿어줘?
진짜 말 안 된다.
어?
아씨.
<laughs> 어, 빠크 드셈.
야, 쿠아야, 너 쟤 부부 사기단에 말려든 거야.
와. 그러니까 부부사기 사기단. 이 부부사기단.
미안한데 나 진짜긴 했어.
아, 그래.
어머, 저 뭐야? <laughs> 뭐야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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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뭐야 왜 죽었어?
해줄게, 기다려.
아니야. <laughs> 천천히 천천히.
세 장이요?
그럼 의심을 해볼게.
어? 맞을 것 같은데?
야, 내가 보냈다, 청새치.
아이씨.
나이스.
나이차!
안 돼!
어?
어! 야, 복수 죽였다!
야, 우리 둘이 남는다고?
복수 죽였다, 새치야!
다 죽였어!
어, 에? 오케이. 들어와.
돌아.
들어와, 들어와.
돌아, 돌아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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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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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.
들어와, 들어와. 왜 너한테만 카드가 잘 갈까?
<laughs> 나 다 구라였는데, 아싸야?
대체 왜 나만? 아, 예?
<laughs> 나 다 구라였는데.
아, 예?
<laughs>
나
와, 이걸 청새치가 이겨?
고마워.
유후!
와, 뭘 돌리는 것 봐.
알. 알.
야, 너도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킹을 12장을 냈어, 미친. 또라이인가, 진짜.
갈 때까지 가. 아, 눈물 나.
존나 웃기네. 미친놈들인가 봐.
<laughs> 또 가는 거야?
아, 오케이,
아, 해보자는 거지?
또 세 장에?
가자. 응, 세장 가.
어, 해봐, 해봐. 어, 해.
아, 세 장 가.
알.
응, 나도 갈게.
어, 나 X 연타 중, 나 X 연타 중.
하지마 진짜.
나 X 연타
아이,
하지마.
중.
왜? 아이, 세장 가야지.
X 연타 중. <laughs>
아 진짜 잠깐.
아이, 세장 가야지.
미친놈들이네, 진짜.
미친놈.
이거 미친놈들 아니야.
미친놈.
아, 저 아저씨 무서워.
아, 세 장씩 내자.
아 뭐 세 장이 없는데 어떻게 세 장을 내냐고.
세 장씩 내자. 아이, 세 장씩 내자.
<laughs> 알.
<laughs>
알. 내자?
어, 내자. 세 장 내자.
세 장 내자.
어, 단체로 세 장 내고 이제부터 시작인 거지. 어때?
어 그래 고.
그래?
<laughs>
오케이. 가자.
가, 가.
구라다, 구라. <laughs>
가자.
제 눈치 살핀다.
가자.
<laughs>
좋았어, 좋았어.
아,
<laughs> 생각해 내가 있게 없게?
<laughs> 야, 한 개만 낸다, 한 개만.
어.
아,
아,
아, 눈물
미친 분탕들.
진짜 존나 웃기네.
세 장씩 내.
난다.
야, 이씨!
구라다, 이거.
아!
<laughs> 구라다.
<laughs>
컸어.
아!
아, 어!
와우, 바이. 와, 청새치 또 누워있네.
바이바이.
와, 이거. 그래도 우리 2부 뭐해?
2부요? 2부 누가?
야, 안 되겠다.
<laughs>
청새치 다시 캠 켜서 너 어니언링 다시 먹어.
그러니까.
어니언링이 없는데 뭐 어떻게 먹어요? <laughs>
아, 만들어 먹어!
오케이. 나 다시 방송 킬게. 청새치 방송.
오케이, 나도.
너 만들어 먹으라고!
<laughs> 저 놀라 있는 게 너무 웃긴데?
다시 사와.
<laughs>
다시 사오라고. 그래.
다시 서울에 미쳤나봐.
<laughs> 야, 생양파라도 씹어.
<laughs>
야, 가자. 야, 야, 뒷코 꺼, 뒷코 꺼.
갔다. 우리.
안녕, 얘들아, 다음에 봐.
<laughs> 아니, 진짜 갔어.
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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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 아직도 보고 있어. 끝났어. 나가. 뭐 다음 영상 뭐 구독 뭐 다 필요 없어. 아니다. 어.